행복이란 단어를 제거하면 행복할 수 있다. 내가 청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은 뭔가를 얻기보다는 뭔가를 제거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라는 것이다. 돈을 벌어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가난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한다. 건강해지려는 욕심을 버리고 병에 걸리지 않겠다는 다짐을 한다. 즐겁게 놀기보다는 욕을 먹거나 비난받지 않도록 한다. 이것이 다분히 현실적인 생활 수칙이다. 이 수칙들을 지킨다면 작지만 확실한 성과를 거둘 수 있다. 머릿속에서 행복이라는 단어를 제거하면 이 수칙들을 좀 더 쉽게 지킬 수 있다. 쇼펜하우어의 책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불면증에 시달릴 때 잠을 자야지 생각하면 잠이 더 잘 오지 않습니다. 무언가 우리의 인식 속에 일단 들어오면 그것에 대해 우리는 의식하게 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행복해야지, 행복해야 해. 이런 강박은 오히려 행복에서 멀어지게 하고 불행을 가져옵니다. 행복하려면 행복이란 단어를 잊어보세요. 행복하겠다는 생각 대신에 불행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행복에 더 빨리 가까워지실 거예요. 오늘부터 해보세요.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